지금은 다이나믹 메이즈를 갑니다. 다이나믹 메이즈 줄여서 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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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메요 다메 나노요 안 가다. Hello guys. 저는 속초 다이나믹 메이즈 얼라이브 하트에 왔습니다. 이게 소개를 하는 것보다 직접 체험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어떤 건지 알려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,
여기.
갑시다.
어? 비명소리 들려요? 비명소리 엄청 많이 들리는데? 뭐지? 여기 아닌 것 같은데? 어디지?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? 어? 오케이, 왔다.
저희 밖으로 나온 것 같은데요.
자, 이렇게 속초 다이나믹 메이즈 체험을 마쳤습니다.
자,
예. 아, 길 모르겠어.
대표님, 이거 어떠세요?
네.
오른쪽 벽만 따라서 가면 네, 길 나온다 하지 않았어요?
아, 그럴까요?
나 어디서 들은 거예요?
알겠습니다. 오른쪽만 따라가겠습니다.
네.
자, 이렇게 다이나믹 메이즈 체험을 마쳐보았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바퀴만 나오지? 바닥에는 뭐 없나? 화살표 같은 게? 어, 있다! 바닥에 화살표 있다!
화살표가 있어요?
아, 이거 보고 가면 되겠네.
아,
아, Yes! 드디어 한 단계 통과했습니다. 다음 미션은 뭐냐면 점프 미션이네요. 요거 한번 해볼게요. 되게 표정이 안 좋으신데? 맞죠? 표정이 별로 안 좋으신데? 한번 해볼게요. 자, 스타트 누르고.
레벨 1.
뭐야? 아, 만보기 같은 느낌이네, 만보기.
오케이, 스타트.
어, <laughs> 어?
어, 뭐야?
미션 실패.
500개인데 실패라고? 세상에.
레벨 2.
450회. 아, 이게 틀리면은 조금씩 줄어드네, 미션이.
아,
스타트.
미션 성공.
Go!
문 열렸어.
Go! Go! Go!
아, 이게 미션 깰 때마다 들어갈 수가 있고, 스테이지가 힘들면 여기 또 다른 문이 있네.
어디 가세요, 대표님?
아, 힘들면 이렇게 또.
대표님, 대표님.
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<laughs>
아, 씨. 뭐야 이게. 아, 씨. 아!
괜찮아요? 세상에.
아.
다음은 산호초 터널. 아, 바닥에 지하판이 가득하네. 아! 아! 감옥 미로? 아, 이게 다 철창이 아니라 아닌 게 이렇게 몇 개가 있네. 이 철창이랑 아닌 거. 오케이. 정글짐 미로. 오케이. 가보겠습니다, 한번. 오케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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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덩이, 아, 청바지에서 안 내려가, 이거 밑으로. 아, 나가! 탈출! 뭐지 이게? 공이 매달리스라고?
오케이, 스타트.
아, 발가락! 발만 안 매달리시면 되는 거 아니야?
대처님, 그 애들 볼 건데.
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정정당당하게 공이 매달려야 돼요.
네네, 한번, 네, 매달리는 그 애들 따라하지 않게.
아, 오케이. 가볼게요.
네네, 정석으로 한번 보여주셔야 될 것 같아요.
미션 실패.
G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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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야, 이것도 쉽지 않네요. 자, 또 출발 드림팀을 좋아하기 때문에 한 번에 가볼게요. 아! 아, 이거네. 소리의 원인은 이거였습니다. 아까 저희가 처음에 거울미로 서서 왔던 소리는 이 소리였던 것 같아요. 한번 가볼게요. 목표 데시벨을 3초 이상 지속해야 성공. 가볼게요, 한번. 같이 하시죠. 같이 하시죠.
네.
미션 실패.
목이 너무 아픈데.
아, 실패구나.
다시 90데시벨, 90데시벨. 아까 우리 80까지 갔어요.
하나, 둘. 아!
<laughs> 아, 왜? 아, 이지 할 때 힘내라고.
이지.
힘나게.
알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, 오케이, 시작. <laughs> 오케이, 다시 진짜.
아!
어? 힘든 것 같은데? 오, 좁아져요, 좁아져! 예! 자, 다음은 암흑 동굴이라는 곳인데 일반 버전이랑 호러 버전인데 뭐 저 같은 사나이는 겁이 없기 때문에 호러 버전 가보겠습니다. 일로 안 가실 거예요?
<laughs>
같이 가요, 같이. 일단 냄새가 희한합니다. 이거 하나도 안 보이는데? 맞죠?
네.
진짜 안 보이죠? 예! 탈출 성공! 아, 다이나믹 메이즈는 여기까지.